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실까요?
아, 저는 청주 뷰티 품질 보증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진희 파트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진희 파트장님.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 품질 보증팀?
그 청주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완제품의 전반적인 품질 관리 담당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제품을 다 열어보시는 건가요? 하나하나?
저는 주로 공정 품질이라고 해가지고 제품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뭐 시스템이나 하드웨어가 잘 갖춰져 있는지를 주로 관리하는 일을 하고, 사실 제품을 열어볼 때는 문제가 있거나
음, 그러니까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시스템, 그 품질을 관리하시는 거군요.
어쨌든 최종적인 목표는 양품의 제품이 나오는 걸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분이 있어서 저희 제품들이 양품으로 잘 나오고 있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제가 듣기로는 저희 사내부부라고 알고 들었어요. 어, 어쩌다가
그러게요. 어쩌다 보니 또
나 그러게요. 지금 아이가 있으신 거예요?
네 살짜리, 쉽게 말해서 약간 미친 네 살이라고 하잖아요.
네 살.
<laughs> 네, 육아에 상당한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육아에 지치신 황진희 파트장님께 뭔가 퀴즈로 저희가 보답을 드려야 될 텐데, 네.
네, 네네. 차요?
유퀴즈 나왔습니다. 시사 아니고 유퀴즈. 네, 유퀴즈 나왔습니다.
아, 네, 네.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예로부터 기독교에서 신성시하는 인물의 초상화를 이것이라고 부르며 존경의 대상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아이콘인 것 같습니다.
일 번 아이콘 정답입니다. 시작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도전하겠습니다. 이것은 우주를 무대로 전개되는 에스에프의 한 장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에스에프 작가이자 평론가인 윌슨 터커에 의해 처음 사용된 용어인데요. 이런 작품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스페이스 오페라 이 번.
어우, 저도 좀 헷갈렸는데 정답 맞습니다. 이 번 스페이스 오페라입니다. 박수를 기원하면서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영화 대사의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대작 영화를 이것이라고 합니다. 극장 성수기를 겨냥해 개봉하는 블록버스터 영화 어벤져스나 신과 함께 시리즈가 대표적인 이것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폴?
어, 오늘 굉장히 좋으신데요? 사 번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본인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라는 질문을 저희가 사전에 드렸는데 물음표 귀신이라고 답을 해주셨어요.
네. 아, 제가 좀 궁금한 걸 못 참아 해가지고요. 네, 진짜
혹시 오늘 저 보시면서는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실까요?
물음표기신이 아니었나 봐요.
아, 궁금한 게 없는 걸로. 네. 사 번 문제가 궁금한 걸로. 이는 이 인물이 어렸을 때부터 몸집이 작아 녹두라는 별명으로 불렸기 때문입니다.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전봉준이요.
이 번 전봉준. 정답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대규모 전쟁이나 자연재해로 인해 인류가 멸망한 세계를 그린 에스에프 장르를 이것이라고 합니다.
이 번.
이 번 디스토피아.
네.
정답은 일 번 아포칼립스였습니다.
오! 네.
네, 어, 오늘 문제가 좀 난이도가 있어요. 아, 오늘 하루 어떠세요? 같이 해보시니까 재밌으셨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네.
주변의 동료분들에게도 좀 추천해주세요.
저희 후배들에게도 많이 추천해가지고 꼭 파트장님 만날 수 있는 기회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남은 하루도 업무 열심히 보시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시죠?
지금 마곡에서 일하고 있는 제이아이비 팀의 백건웅이라고 합니다.
팀명이 아이비, 제이아이비 랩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아이비 쪽이면 생활정원 쪽인가요?
네, 그 건강식품 만드는 그 이너뷰티,
아, 건강식품. 제이아이비는 무슨 뜻이에요?
제이아이비는 이제 재팬 이너뷰티라고 해서 일본에 있는 자회사들에서 판매하고 있는 건강식품의 연구 보조를 하고 있는, 연구 서포트를 하고 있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제품들하고 일본에 있는 제품들하고 뭔가 조금 차이가 있나요? 업무하시면서?
진지한 얘기로 돼버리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뭐 좀 더 브로드하게 여러 타겟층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회사들은 큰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 타겟층만 노리고 있어가지고 좀 제한적인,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나이가 많으신 막 칠십 대, 팔십 대 이런 분들에게 판매하는 제품만 타겟으로 주로 연구를 합니다.
음, 아, 고, 고령층. 네, 알겠습니다. 일본 쪽에 출시되는 제품들 이너 뷰티 연구를 하고 계시는 연구원님이시고요. 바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퀴즈 바로 들어갈 줄 알았죠?
아, 유튜브 보니까 소개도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되게 떨고 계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지금 화면으로 보여요. 아, 지금 뭔가 긴장을 조금 하신 것 같아서 긴장을 풀고자 영상, 영상 편지 한번 할까요? 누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할까요?
영상 편지, 어, 생각나는 사람이요. 저희 이제 피엘님,
이번 기회에 자, 시작!
책임님 항상 존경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저희 백건웅 선임연구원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떨리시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사회생활 잘하시는 것 같고. 유퀴즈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꼬리가 되려거든 차라리 이 동물의 머리가 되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어떤 동물이었을까요? 정답은요?
일 번 하겠습니다.
일 번 뱀, 삼 번 닭이었습니다.
아, 닭이요?
네, 닭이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용두사미 요거랑 좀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그죠?
소라고 나와가지고 소, 소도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른 문제였나 보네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우리나라는 소와 관련된 지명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소가 누워있는 모습인 섬인 우도와 산의 모양의 소가 잠자는 모습이 같이 이름 붙여진 이 산이 있습니다. 땡땡땡 터널로 유명한 곳입니다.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인가요?
네, 주관식입니다.
아, 큰일 났네.
힌트 좀 드릴까요?
전혀 모르겠어요.
소우자가 맨 앞에 들어갑니다. 맨 끝자는 산이에요. 자, 정답은 아쉽습니다.
정답은 우장산.
아, 어떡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노면장.
아,
서울 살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이제 마곡 올라오면서 살기 시작했는데 대전에 있다가 서울 생활 시간이 별로 길지가 않- 않아서
얼마나 되셨는데요? 일본에 계실 때는 어디에 계셨어요?
처음에 도쿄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 도쿄에 계셨어요. 몇 년이나 계셨던 거예요?
일본 서울보다 오래 살았는데 한 육, 칠 년 정도.
그러면 도쿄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친구분들께 일본어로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끝. 네, 삼 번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은 소를 뜻하는 라틴어에서 이름 붙여진 의약품입니다. 병을 예방하기 위한 의약품을 뜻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주관식입니다. 네, 정답은요?
정답은 백신으로 하겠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네, 마음의 부담을 좀 한, 한시름 덜으셨죠?
너무 다행입니다. 예.
문제 사 번입니다. 서울시 간선 지선 버스의 성인 기준 현금 요금은 얼마일까요? 일단 소거법을 해볼까요, 우리가?
네, 천 원, 네, 천 원일 리는 물가도 올랐는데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속어로 일 번 빼고 이 번 천백오십 원, 삼 번 천삼백 원.
네, 일 번 빼고 물가가 십 년 전보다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천삼백 원.
정답입니다.
아!
하... 맞추실 때 그 표정이 굉장히 쾌감 어리신 거 아세요?
<laughs>
만약에 제가 권한이 있다면 나중에 꼭 왕중영전을 모시고 싶습니다.
네. 잘 깔아줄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방송.
<laughs> 오 번 문제. 이것이 없을 때 불안함을 느끼는 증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을 노모포비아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통은 말이죠, 시청자 여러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쪼는 거는 사회자의 몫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분이 영상 전체를 꽉 쪼는 맛을 만드시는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답은 아, 이 번 하겠습니다.
정답은 휴대폰 정답입니다. 아! 우리 함께 육만 원의 커피 상품권을 획득했습니다.
네.
떨림이 고스란히 전해졌고요. 오늘의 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시겠습니까?
가능만 하면은 이제 엠씨님이랑 한잔 하고 싶은 기분입니다.
아, 정말요? 저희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되면 한번 뵙는 걸로 하죠.
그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지금 그 자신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것에 남중일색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어, 네.
본인이 남중일색이다.
네.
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밑에 자막으로 깔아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 누구시죠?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정도경영부문 윤리사무팀의 임영수라고 합니다.
정도경영부문 윤리사무팀의 임영수 파트장님, 그 자신을 한마디로 표현했으면 좋겠다라는 저희 요청에 Z세대가 되고 싶은 M세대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이 방송 출연도 Z세대가 되고자 하는 욕망의 하나인가요?
네네. 아, 그렇죠. 아, 항상 아재가 되지 않기 위해 매일 노력을 좀 하고 있고요.
아, 그러시... 하시고 계신 업무가 윤리사무팀 쪽 업무인데 이 팀으로 이동해 오신 지가 이 주가 채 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예, 예.
원래 계시던 사업장은 서울 쪽이 아니셨던 거죠?
천안 화장품 물류팀에 있었고요. 지금 이제 근무지는 서울로 옮겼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 뭐 와이프분 혼자서 천안 쪽에 계시는 거겠군요.
원래 고향은 청주라서 와이프는 지금 청주에서 교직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청주에서 남편을 그리워하실 와이프분께 짧은 영상편지 한, 한번 네, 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서울로 떠난다고 했을 때 너무나 기뻐했던 너의 모습이 떠오르는구나. <laughs> 사랑해.
새로운 팀 업무는 어떠세요?
완전히 새로운 업무이기 때문에 지금은 업무를 좀 파악하는 중이고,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그 저희 부서는 이제 경영 리스크를 개선해서 지속 가능 경영이 되도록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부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조직에 녹아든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데 앞으로도 예, 잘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러죠? 분명히 이게, 이게 짠 게 아니거든요.
뭐가 나왔나요?
지금 제 엠지세대 문제가 나왔어요. 더 놀라운 건 자신을 한마디로 표현하고자 하는 곳에 Z세대가 되고 싶은 M세대라고 적으셨는데 이 엠지세대 문제가 딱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아,
약간 운명처럼 Z세대가 될 운명인 걸로. 갓생 사는 엠지세대 친구들이 요즘 즐겨하는 스포츠를 즐겨하는 말입니다. 주관식입니다. 자, 이 문제 속에 사실 정답이 다 있어요. 힌트를 드리자면 한강을 보면서 밤에 걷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문제 포기하시겠습니까?
힌트 있나요?
힌트는 <laughs> 사실 다 드렸는데 일단 일곱 글자, 그리고 문제 속에 정답이 있습니다.
한강,
한강. 자, 한강 밤에 걷는 걸 뭐라? 밤, 밤에 걷는다.
야행, 산책, 산보, 한강변 야행 산책,
걷는다. 산책. 한 글자 남는데요. 다시. 정답은 X입니다. 한강, 밤이 영어로 뭐죠?
한강, 나이트,
밤. 나이트, 산책, 워크.
워킹? 아, 제가, 제가 이래서 엠세대죠.
하... 이번 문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Z세대가 말하는 좋은 리더의 조건은 다양한데요. 일 잘하는 리더, 대안을 제시하는 피드백을 주는 리더, 점심 회식 등 부드러운 자리로 만들어주는 소통하는 리더, 성과주의에 기반하여 평가하는 리더 등 다양한 리더들의 유형들을 좋은 리더의 조건으로 뽑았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리더들의 조건 중에 Z세대가 가장 중요시하는 일 번으로 꼽은 리더의 덕목은 무엇일까요?
이 번.
이 번 피드백을 주는 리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아,
아... 지금 두 문제 너무 아쉽지만 삼 번 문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뜨는 트위터 픽 떡상템 땡땡이 있습니다. 식용 금박으로 만들어서 음료에 띄어 먹을 수 있는 이것이 신박한 굿즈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일 번 골든 플럼버. 정답은 삼 번 티골드입니다.
키골드.
티골드.
네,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제가 볼 때 엠지세대가 되는 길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번 문제도 갑니다.
한 문제만 맞춰보자.
자, 야, 맞춰보자! 세계관 마케팅이 최근 마케팅의 주요한 기법으로 떡상하고 있습니다. 광고라도 재미있으면 그 판에 들어가서 신나게 노는 엠지세대의 판 플레이 특징을 겨냥한 그러한 발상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어디일까요?
빙그레.
정답 이 번 빙그레. 정답입니다.
드디어 아는 게 나왔어요.
드디어 아는 게 나왔어요. 드디어 저, 그렇게 끊어지지 않았어요.
네네.
우리가 Z세대랑.
네.
네.
<laughs> 자, 오 번 문제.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묶어서 엠지세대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나이 차이가 십 년 이상 나는 이 세대를 묶은 것은 플랫폼 비즈니스를 향유하는 세대를 통칭하여 부르기 위함입니다. 모바일을 선호하거나 친환경 등을 강조하는 등 이런 트렌드도 같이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를 묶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 Z세대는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의 세대를 의미할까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Z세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예, 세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아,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잠자리가 바뀌셔가지고 좀 컨디션이 안 좋으셨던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사실 너무 어려웠어요, 문제가. 저희가 이번 문제부터 난이도를 조금 높여봤는데 하필 가장 어려운 문제를 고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문제를 맞춰주셨고, 이 기록은 마치 이세돌이 알파고를 상대했을 때 일 승을 거둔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멋있게 포장해 주셔가지고.
그 앞으로 일하시면서 뭔가 포부가 있으시다면 네, 이 영상에서 짧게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일단 제가 우리 팀의 지금 뉴비라서 조직에 빠르게 녹아드는 게 일단 제 최대 목표고요. 열심히 해서 회사에 보탬이 되고 그리고 저희 가족들에게 보탬이 되는 그런 조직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리사무팀의 이명수 파트장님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